따뜻한 봄이 찾아와 더욱 묵상하기 좋은 한 주입니다. 서로 담백한 마음을 켜켜이 쌓아가며 주님께로 나아가는 봄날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경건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아카페 커피 및 음료는 자발적인 선교 헌금으로 받습니다. 전액 인도네시아 쓰레기 매립지 빈민가 엄마손 도시락 사역에 후원합니다. 다음 주 삼십 일 주일은 온가족 온세대 예배로 드리니 가족들과 함께 앞좌석부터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들어오시면 일 층 로비에 뜰별로 준비된 각자 이름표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아카페 의자 정리는 요한뜰, 이삭뜰, 드보라뜰입니다. 다음 주는 모세뜰, 에스더뜰입니다. 여러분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주야로 묵상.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새로운 피조물로 이전 삶은 지나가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루에도 몇 번이나 작은 일에 분노하고 조금만 불편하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돌아서서 비방하고 손해보지 않으려고 종종 이기적인 거짓 행동과 말도 스스럼 없이 하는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나에게 크리스천이라는 거룩하고 고귀한 옷을 입혀주신 예수님을 부끄럽게 하지 않기 위해서 성경을 늘 가까이 하고 매 순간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입에 부끄러운 말을 버리기 위해 분하거나 노여운 일이 생길 경우 심호흡을 크게 세 번 하고 부정적인 감정이 더 진전되지 않도록 일 분간 마음을 다스리겠습니다.
기타 사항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라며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휴대폰은 무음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